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고양시에서 배달 육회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난 후엔 배달 매장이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그래도 배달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창업 전에 꼭 아셔야 될 게 있는데요. 공유를 할까 합니다. 물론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그냥 스킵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뉴스나 유튜브에서 듣고 알아보시고 해서 배달 매장이 생각한 것보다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달 매장을 하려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가장 큰 이유는 비용이죠. 그래도 배달 매장은 어떻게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배달 창업하기 전 기본이지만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위에서 살짝 언급을 해드렸죠. 일단 기본적으로 배달앱을 이용하기 때문에 배달앱 수수료, 배달 대행비, 임대료, 공과금, 부가세, 종합소득세 등 지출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배달앱 수수료랑 배달 대행비 때문에 마진이 없다고들 이제 많이들 하십니다. 진짜 생각보다 지출이 많죠. 어지간히 팔아서 직원 두기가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샵인샵을 많이 하고 있어요. 배달 매장이 샵인샵을 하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처음에 혼자 장사하시다가 어느 정도 매출이 올라왔을 때 직원을 두고 샵인샵을 해서 매출을 올리는 사장님들이 계시고요. 반대로 매출이 생각만큼 안 나왔을 때 기본 매출 달성을 위해 샵인샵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이 얘기가 다예요. 배달 매장 위치가 배달구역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배민원 플러스 쿠팡이츠, 요기요가 무료 배달을 하기 시작했어요. 반경 4km까지 무료 배달을 하기 때문에 매장 위치를 보고 계신다면 꼭 배달 대행 섹터에서 가능하면 센터에 매장을 얻으세요. 이왕이면 인구 밀도가 높은 곳이면 더 좋죠. 예전엔 배민 깃발로 배달 매장은 그 지역의 외곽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을 봤습니다. 매장이 외곽에 있으니 당연히 장거리 주문, 중거리 주문 거의 대부분이지만 배송비를 그쪽 경쟁 매장보다 저렴하게 해서 마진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장사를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구조였는데 4월달 들어 배달앱들이 무료 배송 정책이 나오면서부터 외곽에 있는 배달 매장들은 직격탄을 맞게 되었어요.
기존 장거리 고객들이 그동안은 같은 맛이라고 하면 좀 더 배송비가 저렴한 곳이면 외곽 지역이라도 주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4월 이후 배달의 무료 정책으로 고민 없이 집 근처 매장에서 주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외곽에 있는 매장들의 단골들이 우수수 빠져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직격탄을 맞은 매장들이 있습니다. 배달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다른 건 몰라도 매장 위치는 꼭 배달 섹터 중심에서 하시길 바랄게요. 이젠 더 이상 배달 창업도 아무 데서나 할 수 없게 되었어요. 현재 배달 매장을 알아보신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정보가 배달 창업 준비 중이신 예비 사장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고양시에서 배달 육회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끝난 후엔 배달 매장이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그래도 배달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창업 전에 꼭 아셔야 될 게 있는데요. 공유를 할까 합니다. 물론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그냥 스킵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뉴스나 유튜브에서 듣고 알아보시고 해서 배달 매장이 생각한 것보다 비용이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달 매장을 하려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가장 큰 이유는 비용이죠. 그래도 배달 매장은 어떻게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배달 창업하기 전 기본이지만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위에서 살짝 언급을 해드렸죠. 일단 기본적으로 배달앱을 이용하기 때문에 배달앱 수수료, 배달 대행비, 임대료, 공과금, 부가세, 종합소득세 등 지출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배달앱 수수료랑 배달 대행비 때문에 마진이 없다고들 이제 많이들 하십니다. 진짜 생각보다 지출이 많죠. 어지간히 팔아서 직원 두기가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샵인샵을 많이 하고 있어요. 배달 매장이 샵인샵을 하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처음에 혼자 장사하시다가 어느 정도 매출이 올라왔을 때 직원을 두고 샵인샵을 해서 매출을 올리는 사장님들이 계시고요. 반대로 매출이 생각만큼 안 나왔을 때 기본 매출 달성을 위해 샵인샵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이 얘기가 다예요.
배달 매장 위치가 배달구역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배민원 플러스 쿠팡이츠 요기요가 무료 배달을 하기 시작했어요. 반경 4km까지 무료 배달을 하기 때문에 매장 위치를 보고 계신다면 꼭 배달 대행 섹터에서 가능하면 센터에 매장을 얻으세요. 이왕이면 인구 밀도가 높은 곳이면 더 좋죠. 예전엔 배민 깃발로 배달 매장은 그 지역의 외곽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을 봤습니다. 매장이 외곽에 있으니 당연히 장거리 주문, 중거리 주문 거의 대부분이지만 배송비를 그쪽 경쟁 매장보다 저렴하게 해서 마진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장사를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구조였는데 4월달 들어 배달앱들이 무료 배송 정책이 나오면서부터 외곽에 있는 배달 매장들은 직격탄을 맞게 되었어요. 기존 장거리 고객들이 그동안은 같은 맛이라고 하면 좀 더 배송비가 저렴한 곳이면 외곽 지역이라도 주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4월 이후 배달의 무료 정책으로 고민 없이 집 근처 매장에서 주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외곽에 있는 매장들의 단골들이 우수수 빠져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아침에 직격탄을 맞은 매장들이 있습니다. 배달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다른 건 몰라도 매장 위치는 꼭 배달 섹터 중심에서 하시길 바랄게요. 이젠 더 이상 배달 창업도 아무 데서나 할 수 없게 되었어요. 배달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다른 건 몰라도 매장 위치는 꼭 배달 섹터 중심에서 하시길 바랄게요. 이젠 더 이상 배달 창업도 아무 데서나 할 수 없게 되었어요. 현재 배달 매장을 알아보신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정보가 배달 창업 준비 중이신 예비 사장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